안녕하세요, 오르카 홀더분들. 코인의 미래를 보는 남자 코미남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하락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오르카가 현재 어떤 위치에서 방향을 잡으려 하고 있는지 차트 기반으로 깊이 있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히 조정기라고 부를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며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눌려있는 전형적인 하락장 패턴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일봉을 보면 천팔백사십육 원 고점 이후 꾸준히 매도 압력이 쌓이면서 가격이 천칠백칠십일 원 수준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거래량은 구십만 개, 거래대금은 약 십칠억 원으로 줄어들어 하락 자체보다도 매수세가 실종된 점이 더 중요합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방송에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지만 모든 매수와 매도 타이밍, 세부 가격 구간, 히든 코인 정보까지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 쓸 수 있는 정보와 타이밍 포인트, lockup 해제 시점이나 토큰 소각, 거래소 상장 일정, 그리고 제가 따로 체크해두고 있는 히든 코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오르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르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봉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오르카는 일봉 기준으로 천팔백사십육 원 부근에서 고점을 찍은 뒤 매도 압력이 이어지면서 천칠백칠십일 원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날에 걸쳐 음봉이 이어졌고 반등이 나와도 윗꼬리를 길게 달고 끝나면서 매수 세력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과정에서 거래량은 구십만 개 정도로 줄어있고 거래대금도 약 십칠억 원 수준에 머무르면서 강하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신규 자금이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천칠백오십오 원 부근에서는 반복적으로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과거에도 지지 역할을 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시장이 여기에서 한 번 더 바닥 다지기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락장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타이밍 포인트입니다. 타이밍 포인트란 매수와 매도 방향이 갈리는 분기점, 즉 이 위에서는 공격적으로 쫓아가지 않고 이 아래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기준이 되는 가격 구간입니다. 지금 오르카의 경우 첫 번째 타이밍 포인트는 천칠백오십오 원이고 두 번째 타이밍 포인트는 천팔백팔십사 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칠백오십오 원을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붙으면 단기 바닥 후보가 될 수 있지만 이 자리가 깨져버리면 공포가 한 번 더 확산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천팔백팔십사 원 위로 강한 양봉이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가 나온다면 하락 추세 안에서라도 의미 있는 반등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단기 흐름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기 저점인 천칠백육십칠 원에서 반등을 시도하면서 가격은 천칠백육십칠 원에서 천팔백오십구 원 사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공포 속에서 저점 매수와 단기 차익 매도가 동시에 섞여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만 위아래로 흔들려도 심리적으로 크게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천팔백오십구 원에서 천팔백팔십사 원 구간은 과거에도 여러 번 저항으로 작용했던 가격대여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반등 파동이 끝나고 다시 하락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도 함께 열어두셔야 합니다. 하락장은 한번 실수하면 복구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혼자서 모든 판단을 하려다 보면 차트를 보는 눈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면서 손절과 추격 매수를 반복하는 패턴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둔 하락장 대응 기준과 타이밍 포인트 정보, 그리고 히든 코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오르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냥 오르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매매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진입자 전략입니다. 아직 오르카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천칠백오십오 원 부근에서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 지지로 작용했던 자리를 기준으로 전체 자금 중 일부만 나누어 들어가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하락장에서 한 번에 들어가는 몰빵 매수는 그 자체가 리스크입니다. 두 번째는 보유자 전략입니다. 이미 오르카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천팔백팔십사 원 구간을 상단 기준으로 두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리를 거래량 동반 양봉으로 돌파해주면 보유 비중을 유지하거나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지만, 여기에서 여러 번 막히고 꼬리만 만들고 내려온다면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는 것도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스크 관리 전략입니다. 천칠백오십오 원 구간이 완전히 붕괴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 가격 아래에서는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방어적인 관점에서 비중을 줄이거나 다른 코인이나 현금으로 옮겨가는 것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제 히든 코인 사례를 통해 흐름을 한 번 더 이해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략했던 알트레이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당시 약 이십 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했고 중요 일정이 겹쳐 있다는 점을 미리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 이후 이십팔일에는 약 사십사 원까지 시세가 올라가면서 결과적으로 약 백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안겨드렸습니다. 당시에도 전체 시장은 지금과 비슷하게 불안했고 많은 코인들이 흘러내리고 있었지만 이 히든 코인만큼은 거래량과 일정이 겹치는 구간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이처럼 히든 코인은 평소에는 조용하다가도 거래소 상장, lockup 해제, 토큰 소각 같은 일정 하나만으로도 큰 변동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간단합니다. 메이저 코인인 오르카로는 시장의 큰 방향과 안정성을 체크하고 히든 코인으로는 단기 탄력과 수익률을 노리는 이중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락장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동시에 죽는 것이 아니라 어떤 종목은 바닥을 다지고 있고 어떤 종목은 준비된 재료를 바탕으로 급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용한 구간에서 오히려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보이는 히든 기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내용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오르카는 일봉 기준으로 천팔백사십육 원에서 천칠백칠십일 원까지 내려와 있는 하락 흐름 속에 있고 천칠백오십오 원이 첫 번째 하방 타이밍 포인트, 천팔백팔십사 원이 상방 타이밍 포인트 역할을 합니다. 거래량은 구십만 개, 거래대금은 약 십칠억 원으로 아직 눈에 띄는 폭발적인 수급은 들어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천칠백육십칠 원과 천팔백오십구 원 사이 박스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이 안에서의 모든 움직임은 하락 추세 안에서 나오는 되돌림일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하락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럽고 차트를 오래 보신 분들에게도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특히 직장인 투자자분들처럼 장을 계속 지켜보기 어려운 분들은 혼자서 모든 구간을 판단하다 보면 손실이 커진 뒤에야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둔 기준표와 히든 코인 자료, 그리고 일정 기반 체크리스트를 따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자료에는 코인들의 주요 지지와 저항, 타이밍 포인트 설명, 하락장에서 절대 반복하면 안 되는 위험 패턴, 그리고 히든 코인 자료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송에서 이 내용을 그대로 공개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베껴가서 잘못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로 요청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하락장이 왔을 때 시장을 떠나버리는 사람과 원칙을 다듬고 공부를 더 깊게 하는 사람 사이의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벌어진다는 점입니다. 지금 당장은 계좌를 보기 싫고 차트를 켜는 것조차 힘들 수 있지만 이 시기에 자신의 투자 원칙을 다시 정리하고 어떤 구간에서는 절대 들어가지 않을지, 어떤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기회를 잡을지를 미리 정해두는 것만으로도 다음 상승장이 왔을 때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그 다음 사이클에서 뒤늦게 따라붙는 사람이 아니라 미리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매매가 맞는지 점검이 필요하신 분들, 하락장에서 어디까지 버티고 어디서 정리해야 할지 기준이 헷갈리시는 분들, 그리고 히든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 제가 정리해둔 자료 공유 차원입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락업 물량 해제 시점이나 거래소 상장 일정 같은 건 문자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코인천국 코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